여러분, 관계대명사 which와 관계부사의 where 어려워하시죠? 오늘은 덩어리 만들기 영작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두 표현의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. 내가 샀던 그 집, 내가 살았던 그 집. 내가 샀던 그 집, the house which I bought. 맞는 표현입니다. 내가 살았던 그 집, the house which I lived. 틀린 표현입니다. 겉보기에 똑같아 보이는 두 개의 문장을 똑같은 패턴으로 영작을 했더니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네요. 두 표현의 차이는 뭘까요? 가장 중요한 것은 원래의 문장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. 첫 번째, 내가 샀던 그 집, 내가 그 집을 샀다. I bought the house. 자, the house는 그 집을이라는 목적어가 되었죠. 그래서 대명사인 which로 바꿔줍니다. 그래서 꾸밈을 받는 말 the house를 두고 the house which I bought. 두 번째, 내가 살았던 그 집. 원래의 문장은 내가 그 집에 살았다. I lived in the house가 되죠. 자, in the house, 그 집에라는 표현은 장소의 부사입니다. Where로 바뀔 거예요. 그래서 꾸밈을 받는 말 the house를 앞에 두고 the house where I lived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정리 한번 해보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관계대명사, 관계부사를 생각할 때는 원래의 문장을 반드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집을이라는 목적어, 즉 대명사가 되면 which로 꾸며주고 그 집에라는 장소 부사가 되면 where 관계부사로 꾸며주는 겁니다. 바로 연습 들어가 보시죠. 두 문장 나갑니다. 내가 좋아했던 빵집, 내가 빵을 샀던 빵집. 첫 번째, 내가 좋아했던 빵집, 내가 그 빵집을 좋아했다, which가 될 겁니다. The bakery which I liked. 내가 빵을 샀던 빵집, 내가 그 빵집에서 빵을 샀다, where가 될 겁니다. The bakery where I bought bread. 다른 거 한번 해보시죠. 그 사고가 난 장소. 그 장소에서 사고가 났으니 where가 되겠죠. The place where the accident happened. 내가 저녁을 먹었던 그 식당. 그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죠. Where가 될 겁니다. The restaurant where I had dinner. 오늘의 미션은 영작입니다. Where 말고 시간의 관계부사 when을 쓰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시죠.